오늘은 미국의 재판제도인 배심원 제도의 기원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근대 사법제도를 가지고 있지만 이들 국가를 크게 두 개로 나눠보면 영국과 미국의 법 체계를 따르는 국가들과 독일과 프랑스 등의 유럽법의 체계를 따르는 국가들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영국과 미국법 체계라는 것은 사법부가 재판을 하면서 판단한 판례들을 기본으로 하여 그 나라의 법률 체계를 만들어가는 방법이고, 이를 영국과 미국에서는 common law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유럽의 다른 국가들이 따르는 법률 체계, 즉 대륙법 체계라는 것은 성문화된 법전을 먼저 제정하고 그 제정된 성문 법률을 해석하면서 사법 체계를 구성하는 방법입니다. 비교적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설립된 신생 국가들은 그 나라 과거의 전통을 법률 체계로 만들어가기에 현실적인 어려움이 많았기에 입법부가 성문법을 제정하고 이를 사법부가 해석 적용하는 대륙법 체계를 따르고 있으며 대한민국 역시 대륙법 체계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인 배심원 제도는 영국법에 기원하는 제도이기에 대륙법을 채택한 대한민국에서는 주된 사법제도로 자리 잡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영국법의 전통을 따르는 미국에서는 배심원 재판이 주된 재판 방식입니다. 미국의 모든 성인 시민은 이 삼 년에 한 번씩 자신이 거주하는 지역의 재판에 배심원으로 소환을 받습니다. 이러한 번거로운 시민의 의무는 과거 기원 후 천육십육 년 노르망디 공 윌리엄 공작이 영국을 정복한 후 당시 프랑스 지역에 있었던 프랑크 왕국의 사법제도인 이웃 조사단의 재판 방식을 영국에도 도입한 것에서 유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서로마 제국이 기원 후 사백칠십육 년에 게르만족에게 멸망당한 후 당시 서로마 제국의 서쪽 지역에는 프랑크 왕국이 설립되었습니다. 당시 프랑크 왕국은 전통 재판 방식이었던 당사자 간의 시비를 가리던 결투법과 범죄 혐의자를 손발을 묶고 물에 던져서 떠오르는 여부로 범죄 혐의를 가렸던 수판법 등의 원시 신명재판, 즉 신이 그 사람의 유무죄를 결정하신다는 사고에서 벗어나 사건이나 시비가 발생한 그 지역의 이웃들이 이성적 합리성으로 재판하는 배심원 제도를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배심원 제도가 영국으로 넘어가 기원 후 천백육십사 년 헨리 이 세가 클램튼 칙령을 반포함으로 정식 배심원 제도를 확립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원 후 천이백칠십오 년 에드워드 일 세는 웨스트민스터 칙령을 반포해 배심원들이 형사사건의 기소와 유무죄를 판단할 수 있는 권한을 다시 확정하였습니다. 이로써 현재 미국에서 형사재판에 실시하는 대배심, grand jury 체계와 재판의 사실 관련한 증거의 합리성을 판단하는 소배심, petit jury의 체계가 완성된 것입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수정헌법 제육 조에 의해서 형사재판에서의 피고인에게 한 명의 판사가 법과 양심에 따라 유무죄를 가리는 게 아닌 열두 명의 배심원들이 사건의 증거를 판단하여 유무죄를 가리는 배심원 제도를 보장하고, 민사재판에서도 수정헌법 제칠 조에 의하여 여섯 명의 배심원이 당사자의 민사상의 시시비비를 사실에 관한 증거의 합리성을 바탕으로 판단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미 판례법 체계 아래에서 생성되고 미국의 사법체계로 자리 잡은 배심원 제도의 기원과 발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더 좋은 컨텐츠 제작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